볼라 보랄려 친구들, 볼알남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빅매치예요. 클리어 클럽 만났는데요. 클리어 스타님도 계시네요. 클리어 스타님은 거의 볼타 하는 사람들 중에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하신 분인데,
이거 맞지? 잠깐만, 개고수인데? 닉 뭐야, 닉 뭐야?
이 게임 왜 이렇게 많이 하셨어?
야, 문수야, 너 닉을 알려줘야지. 야, 너 가자, 너 가보자. 야, 너 진짜, 너는 내가 볼 때 바로 하이패스다. 누구야? 이 사람 진짜 존나 잘해요. 그 진짜 누군데, 누군데? 왔다, 클리어스타. 자, 일단은 그럼 여기서 포지션을 한번 우리 팀끼리 한번 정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일단 뭐 누구 욕하고 이런 거 안 해도 돼. 와, 이거 좋았다.
방금 누구야?
그 스타님.
클리어스타. 오케이, 인정. 오케이. 잘해. 오케이. 잘해, 잘해. 방금 돌고서 주는 거 아주 인정.
또 클리어 스타님에게 한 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이네요. 빅매치 한번 예상됩니다. 자, 킥오프인데 저도 굉장히 궁금했어요. 이 바뀐 메타에서 클리어 분들이 어떻게 플레이할지 또 이런 걸 보면서 또 배우고 또 해답을 얻는 거거든요. 자, cutback을 할지. 자, 크로스 올렸죠? 아, 아쉽습니다. 까비. 자, 우리 역습인데, 자, 압박 바로 들어오는 거 봐봐. 이거 1초라도 고민했으면 패스 왜 이렇게 나가냐? 자, 이거 막아야 되는데, 자, 이때 다시 주면은 이때 뺏읍시다. 아이고, 슛을 안 하네. 자, 이거 클리어스타 침투한다. 와, 빈 공간 찾는 거 봐요, 여러분. 자, 빨리 내려가서 받아줘야 돼. 이런 팀이랑 할 때 쭉 침투해버리면은 안 돼요, 여러분. 오히려 밑에서 이렇게 만드는 걸 도와줘야 되지 선택지를 늘려줘야 돼요. 상대가 압박이 강하기 때문에. 어우, 꺼비. 오, 뭐야. 네드베드 한 대 때렸나, 이거? 자, 크로스. 굴리트. 까비. 밀어, 밀어. 골키퍼 밀어. 아, 까비. 자, 이렇게 뭔가 밑에서 도와줘야지 미드나 수비가 이렇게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다 침투했을 때 상대가 이렇게 좀 실수했죠? 자, 바로 패스. 나이스. 자, 아이고, 아이고, 이러면 안 되는데. 아이고, 큰일 났죠? 자, 상대 피버 켜졌는데, 바로 이거 미드필더 찾아서 패스하는 이거. <laughs> 아이고, 막을 수가 없어. 자, 이제 한 골만 먹히면 돼. 피버 때 한 골 먹히고 이제부터 버티면 돼. 자, 볼 돌리면서 버티면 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거 뇌절인데, 이건? 자, 아이고, 까비, 까비. 이거 놓칠 일이 없죠? 자, 이거 뒤에서 이제 제가 돌려서 막으면 돼요. 이거 피버 상태 피버 끝나고 가면 돼요. 이렇게. 아, 이걸 아까 했어야 되는데. 자, 이거 비었죠? 순간적으로 비었어요. 이거 슛, 나이스. 이거 D 세게 차면은 잘 들어가요, 여러분, 생각보다. 제 상대 턴인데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한 번에 쭉 가면 이거 제가 이거 지금 미드필더 막으러 가야 돼요. 어이구, 패스 안 하셨네. 자, 이거 완벽하게 ZS각 만드시려는 것 같은데, 아, 저희가 겨우 막았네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이거 평점 잘 나와야 되는데. 오, 나이스, 나이스, 다행이다. 클리어스타님과 지금 어깨 나란히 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 이제 후반전 저희 킥오프인데 한번 또 어떤 경기를 할지 지금 사각형 대형 유지하면서 패스 돌리고 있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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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또 어떻게 경기를 풀어낼지. 아이고 아이고, 이분 왜 이렇게 드리블이 좋아? 수비도 많으시죠? 자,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나이스. 다행이다. 역습, 역습, 역습. 자, 아이고 아이고, 진짜 잘하신다. 자, A각, A각, 45도 A각. 자, 이거죠. 이게 요즘 잘 들어가는 메타예요, 여러분. 생각보다 잘 들어가요. 자, 우리 피버인데 이 피버를 잘 쓰면 우리가 이기고, 여기서 이제 골을, 아, 이거 굴리트 줬어야 되는데 여기서 골을 못 넣으면 저희가 좀 어렵게 될 수도 있어요. 자, 바로 패스. 슛, 슛, 슛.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가 피버 때 골을 하나도 못 넣었네. 이거 상대가, 오, 이거 클래스니, 와, 이거 큰일 났네. 크로스 올리겠다. 반데이크? 오, 뭐야. 아, 근데 요즘 진짜 이 크로스가 진짜 잘 들어가요, 여러분. 사기죠, 이거. 자, 바로 압박, 바로 압박, 바로 압박. 아이고, 바로바로 패스가 가네. 자, 이거 큰일이다. 이거 막아야죠. 나이스. 자, 뒤로 뺐다가, 오우, 큰일이다. 자, 나이스. 자, 이거 지금 역습 가는데, 아, 너무 많이 올라오면 이렇게 공격수가 공간이 좁아져서. 자, 상대 피버인데 상대가 먼저 공을 잡고 시작해가지고 이거 좀 어렵게 됐어요. 막아주고, 막아주고, 막아주고. 나이스, 나이스. 자, 이거 클래스님 막아줄게요, 제가. 슛 못 차게. 자, 막아주고, 막아주고. 엥? 아, 슛각 막았는데? 자, 상대 피버여가지고 또 볼 돌리면서 또 뒤에서 하나 해봅시다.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자, 큰일 났죠, 이거. 자, 패스하면 골. 나이스, 나이스. 자, 이거 또 1분이면은 두 골 정도는 따라갈 수 있으니까 해봅시다. 패스 주고, 아이고, 아이고. 자, 보여주나? 보여주나? 슛! 나이스! 자, 역시 공격 4등. 자, 이거 왠지 느낌이 쎄한데? 여기서 먹히면 안 되는데? 자, 막아주고, 막아주고. 못 막았죠? 자, 우리 피버인데 패스 받아가지고 제끼고, 제끼고, 슛! 나이스, 나이스. 이것이 볼알남. 이제 한 점 차이거든요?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거 뺏어야 되는데 <laughs> 볼 돌리면 저희 답이 없죠? 제발, 제발. 아, 까비. 자, 이거 다 올라왔어, 다 올라왔어. 야, 큰일 났어. 자, 뇌절했죠, 결국. 자, 스타님 마지막 골로. 자, 뇌절했습니다, 여러분. 아, 아쉽네요. 근데 이런 경기는 저도 재밌어요. 상대 수준이 높아가지고 이렇게 수준 높은 게임 하다 보면은 저도 재밌어요. 자, MVP 제발, MVP 제발, MVP 제발. 자, 아유, 야, 포그바님 잘했어요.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제 보이시죠? 공격 포인트 같은 거.
뭔 개소리야!
자, 아, 너무 좋아.